안녕하세요. 에어투데이 생활정보의 백지원입니다. 입춘이 지났건만 또 한파가 찾아왔습니다. 아직은 패딩 점퍼를 옷장에 넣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. 겨울 내내 우리를 지켜준 패딩 점퍼에서 깃털이 한 올 한 올 빠져나오기 시작한다면 그것보다 속상할 수가 없습니다. 투명 매니큐어 하나로 패딩 속 충전재를 지킬 수 있습니다. 투명 매니큐어를 이쑤시개 끝에 조금만 묻힌 후에 봉제선 안쪽을 따라 얇게 발라주면 충전재가 빠져나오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. 이때 매니큐어를 너무 많이 바르면요, 옷이 뻣뻣해질 수 있습니다. 소량씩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생활정보였습니다.